안녕하세요. 티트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소 공격을 하는 원소활 아마존을 소개하려 합니다. 일반적인 원소마에 있어 아쉬웠던 점은 폭발 화살과 빙결 화살을 동시에 사용하지 못하니 사실상 불마, 얼음마, 불마, 불마, 얼음마가 된다는 점입니다. 두 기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없을까 하여 구상한 불얼마입니다. 원소 공격도 공속이 빨라야 많이 우겨넣는 법이므로 광신 오라의 모든 기술 레벨을 이나 올려주는 신념은 여전히 최고의 무기입니다. 아마존의 원소 공격이 시너지를 안 받긴 하지만 그래도 기술 레벨이 높아야 위력이 올라갑니다. 다이어뎀에는 화염 주어를 박아주었습니다. 시너지가 부족한 아마존에게는 화염 피해 증가 옵션이 크게 작용합니다. 네, 이 불얼마의 핵심인 우리 도적 아가씨입니다. 냉기 화살에는 물리 피해량의 일부를 원소 피해량으로 전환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신념과 인내로 뻥튀기 시킨 물리 피해량을 얼음, 스파이어드 헬름의 냉기 피해량 증가로 극대화시켜서 쏩니다. 빙결 화살의 광역 결빙에는 못 미치지만 신성한 빙결의 범위 둔화 효과가 사냥에 큰 도움이 됩니다. 화살을 쏘므로 겉보기에는 전투 캐릭터인 것 같지만 사실상 마법사에 가까운 성능을 지닙니다. 따라서 힘과 민첩은 요구치만 맞춰주었습니다. 원소 화살들은 명중률 보정까지 받음으로 민첩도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머지는 마력, 활력에 투자해 주었습니다. 불꽃 화살, 폭발 화살, 마법 화살을 마스터했습니다. 남는 기술 포인트로는 미끼, 간파와 관통을 찍어주었습니다. 활쟁이만 둘이다 보니 몸빵이 약합니다. 미끼를 적극 활용해주세요. 이원소라 내성 걱정이 덜한 편이지만 유달리 화염, 냉기, 이중 내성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럴 땐 마법 화살로 상대해주세요. 이상 사냥 영상과 함께 설명 마치겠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